안녕, 난 연주.
난 혜인.
오늘은 우리도 쁘걸 코인에 탑승하고자 롤린 삼 종 세트 리뷰를 들고 왔어요.
와!
우리도 떡상하게 해줘.
떡상해, 떡상해.
<laughs> 쁘걸을 커버하는 게 아니라 <laughs> 쁘걸을 커버하는 해병대를 커버하는 어덕행덕인 거지.
커버하는 해병대를 커버하는, 맞아.
우리 이거 직접 리포하고요. <laughs> 보이시나요?
맞아, 해병대 분들의 과감함을 우리가 따라가진 못했지만 또 흉내라도 내봤습니다.
음. 못했지만 네, 맞습니다. 오리지널 롤린, 위문 공연 롤린 버전 하나랑 요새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그 무대를 한번 차례대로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무대부터 굉장히 열정적인 사태로 시작하고 있어.
맞아.
어, 메보좌 언니.
맞아.
이때가 제일 이쁜 것 같아. 근데 모든 그 예전 무대 중에 이 흰청 세트가 노래랑 너무 잘 어울려.
음. 맞아. 월- 엄청 청량한데.
어, 나 단발좌 언니 제일 좋아.
맞아. 확 눈을 끌더라.
음. 아, 이 꼬북좌의 함박웃음.
웃는 모습! 맞아.
어.
이걸로 엄청 진짜 사람 보는 사람도 기분 좋게 해주는 웃음.
맞아, 맞아, 맞아. 어, 나온다. 약간 느끼는 표정으로 쳐줘야 돼.
맞아. 이게 안 부딪히는 것도 너무 신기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 동선이 정말 신기해. 춤을 잘 뽑긴 했는데 그 야한 옷이 별로였던 거지.
응. 맞아. 이게 원래 컨셉은 야한 거였잖아.
맞아.
약간 진짜 연애혁명 왕자림 느낌 낭낭, 낭낭해.
아, 왕자림 재질 얼굴 너무 좋아.
왕눈좌, 왕, 눈 진짜 커, 근데.
왕눈좌.
왜 이렇게 커?
너무 이뻐. 그리고 나도 이 버전을 하도 보다 보니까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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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이게 없으면은 약간 아쉬워.
아쉬워.
진짜 요즘 맨날 듣는 것 같아. 이걸로 이제 뜨게 됐죠. 비디터 그 사람으로 뜨기 하루 전인가 이틀 전에 숙소에서 브걸들이 짐을 다 빼고 해체를 거의 확정하고 그럼 우리 자기 갈 길 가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댓글 모음이 빵 뜬 거야.
맞아. 맞아. 뭐? 헐, 어. 음. 진짜 인생 역전이네.
음, 이제 진짜 제이의 인생의 막을 연 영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쁘걸 행복길만 걸으세요. 바로 두 번째 볼까요?
덩달아서 뜬 게 이 강제 흑역사 공개되신 이분들인데 <laughs> 이 우리 이렇게 리액션 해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 해병대 일사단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래.
그니까.
이미 이제 예전에 장기자랑으로 한 번 이걸로 대박이 나서 한 번 더 나, 나오셨던 거래.
아, 진짜?
제 무대, 제 무대.
어.
그래서
일단 장기자랑하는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옷을 만든 것 자체가, 아, 볼까요?
그니까 너무 멋있죠. 일단 시작할 때 일병 한 명이고 나머지 병장 세 명이거든?
맞아. 진짜 자기 의지. 아무도 시킨 게 아니야.
이 <laughs>
아니, 표정하고 립싱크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분이 진짜 제일 머쓱해. 이분 표정 나 너무 좋아. 이 수줍은 표정. 아, 이, 이분은 너무 너무 고혹적이야. 아! 아니 이분이 내가 지금 따라한 이분이 제일 잘 춰 진짜 춤을. 이 골반 한번 봐줄래? 가운데 분이 압도적이에요.
그니까 센터네.
그니까 아니 이거 진짜 그 다들 근육이 장난 아니죠. 아, 춘다! 아, 저는 최고 필보 장면이 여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가 막히는 동선.
아, <laughs> 안 겹쳐, 안 겹쳐.
<laughs> 크로스 되면서.
진짜. 귀신은 이렇게 잡는 거라고.
해병대 귀신만 잡는 이거더라고. 아, 저희도 한번 해볼까요? 아, 이분들 못 따라해, 못 따라해.
뿔거린 줄 알겠어.
이때 이거 너무 좋아. 이 현타 오는 표정으로 하신 거.
맞아.
여기 진짜 현타 오는 표정. 그러다 갑자기 와! 하니까 이게 뭐지? 하고 봤는데 <laughs> 진짜네?
근데 다리는 안 멈춰.
다리는 안 멈춰. 아, 이거 여기 진짜 압도적이잖아?
더 열심히 쳐.
그걸 이겼어.
그니까.
진짜 골반이 거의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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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 이게 같은 날이네.
같은 날이야. 그걸 긴장하라고 사람들이. 이분 진짜 귀엽다? 이분, 어떡해, 어떡해! 이러다 갑자기.
근데 센,
<laughs> 어떡해, 어떡해! 이러다 갑자기.
근데 여기 사람 많아졌는데 하나도 안 겹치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
그니까, 그니까 다들 공부한, 공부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거의 맞춘 거 아니야, 이거? 아, 근데,
여기 보면, 여기 꼬북좌는 안아주고, 여기 단발좌가 팔짱 껴주잖아.
어.
이 사람 봐봐. 전기 충격 아니라고, 사람들이.
이거 그 덜덜이 같은데?
어, 그니까.
헬스장에서.
근데 그 와중에 단발좌 이거 안 받아주는 거 개웃기고.
그니까. 아, 너무 뿌듯하겠다, 근데.
뿌듯, 부끄러워하고 계신데.
이분들 다들 뭐 하고 계실까?
그 지금 수많은 인터뷰 컨택을 요청하고 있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못 나온다고.
어. 마지막! 다시 활동을 시작하셨잖아요. 용형이 아주 빠르게 진짜 일을 진짜 빨리 하더라고. 앨범 자켓 사진 바꿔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그것도 바꾸고 바로 맞아.
바꾸고 인터뷰도 많이 다니고 라디오도 나가고 뭐 그랬더라고.
이 활동을 사, 전 국민이 도와주고 있어. 잘 되셨으면 좋겠어.
그니까 일단 착장이 굉장히 청량해졌죠.
어, 상큼해졌어. 그래. 이거 뮤직비디오 보니까 엄청 야하더만.
그니까. 아, 이쁘죠?
흑발도 진짜 예쁘다.
맞아.
어, 여, 여, 여전히 눈이 크셔.
아우, 나는 은지자 앞머리 있는 게 너무 이쁜 것 같아. 그렇네. 아니, 부끄러우면 얹잖아요. 쪽팔림에, 얼마나 이거 딱 붙어. 쪽팔림에.
쪽팔림에.
아니, 메보 언니야 목소리도 청량하고 뭔가 목소리랑 얼굴이 엄청 잘 어울리지 않아?
어, 맞아. 시원시원하고. 근데 이분 전공이 무용이시래.
응.
대박이지?
뭐야? 못하는 게 뭐야, 그러면?
한양대 전, 무용학과? 이래.
아. 뒤에도 지금 이, 이 겨울에 지금 바다를 <laughs> 이, 이 얼마나 뒤늦은 유행입니까?
맞아.
진작에 유행했었어야 되는 건데.
괜찮아, 쁘걸이 여름이라면 여름인 거지 뭐.
그건 또 그러네.
<laughs> 그냥 여름이야. 아무튼 여름.
아, 또 좋은 게 의자를 또 활용하기면 좋은 안무는 또 활용을 하고 후렴은 없이 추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응, 응, 응.
근데 진짜 넷 다 노래를 너무 잘 불러.
맞아.
그리고 꼬북좌 너무 귀여운 게 실제로 말할 때 엄청 호탕한데 노래 부를 때는 미치겠어 이런 엄청 수줍게 부르는 편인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아, 진짜? 그 세 번 봐도 안 질리냐?
그니까 나, 나는 진짜 하루에 열 번씩 봐.
노래가.
그리고 듣다 보면은 이제 너무 시원해서 자각을 못 하는데 여기서 메보좌가 짜스비 이렇게 하거든?
어이구. 어. 어.
이게 너무 시원해. 그리고 브걸 멤버들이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래, 이게.
여기가? 막, 아.
짜스비 하는 게.
아, 꽃가루 너무 잘 어울린다.
맞아. 막 사람들 이제 진짜 꽃길 걸으라고.
진짜, 진짜 꽃가루 날리는데 너무 해맑게 웃어서 너무 뿌린 사람도 좋아할 것 같아.
음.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여기에 만약 관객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코로나가 아니면은 범 아이돌적으로 모두가 응원을 하지 않았을까 해서 좀 아쉬워.
음, 다 같이 헤이! 맞아. 진짜. 용형은 노래는 뭐 보장돼 있으니까.
그니까 서머퀸들의 뭔가 특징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맞아.
실력도 네 명 다 너무 좋고 넷 다 너무 약간 특징이 확실하고 예능 같은 데 나와서도 되게 우리한테 각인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앞으로도 잘 됐으면 좋겠어.
맞아. 기럭지도 시원시원해. 응. 맞아. 오늘은 가볍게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도 곧 올라올 거니까 기다리세요. 어차피 덕질할 거.
행복하게 덕질하자.
안녕!
안녕!